류영희 전도사님과 함께 드리는 이 기도 나의 목사님을 위한 종언 읽기를 하겠습니다. 함께 2022년 9월 3일 류영희 전도사님과 함께 드리는 매일 기도 문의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떠들어대는데 너는 왜 조용하냐 하십니까? 은밀한 가운데, 은밀한 곳에서 뿐만 아니라 사람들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서 너희 소리가, 너도 떠드는 소리가, 너도 함께 떠드는 소리가 들렸으면 한다 하십니다. 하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함도 좋지만 사람 사는 세상에 살고 있으니 그렇게 살다 가니 저도 그 세상 가운데 떠들어대는 소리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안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모습만 집니다. 세상 가운데 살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또 뭐겠습니까? 하나님 부르심은, 택하심은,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자리에 있기에 합당케 하소서. 하나님이여, 약속하여 주소서. 하나님 듣고 약속의 반지를 구하였나이다.
나이다. 하나님 듣고 약속의 문제를 구하였나이다. 사명이 무엇이었나이까? 주님의 신부가 무엇을 하면 되나이까? 사랑을 또 말씀하십니까? 무조건 사랑하고 용서하라고도 또 말씀하십니까? 사랑의 사명. 제게는 참 어색한 말입니다. 사랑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는 겁니까? 사랑의 사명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사람들이 사랑에 굶주려 있다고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서일까요? 전에도 들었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때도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지요. 주님의 신부라 하시니 하나님 받은 만큼 사랑한다는 말도 있던데요. 아멘. 무슨 말입니까? 받은 만큼 사랑한다는 말도 있다는데 더 사랑해 주십시오 이런 말인가요?
キャンプの話少なくともあれだね。
예. <laughs>
材料開発はコンピューター
그래서 하나님께서
それしかない。でもブログバンクはまあ一応
부르심, 택하심,
さすがに急にブログも全部できないだろうから、まあまあ
방법이 없으면
あとはゆっくり
그냥 네가 해주어라. 네가 사랑해 주어라. 그냥 사랑까지가 안 되면 그냥 해줘라. 그냥 네 손길, 손끝, 발길까지도 안 되나 그냥 바라봐 주어라. 기다려 주어라. 있는 존재 그대로 있음을 그냥 바라봐 주어라. 있는 존재 그대로 이곳에 있든 그곳에 있든 놓아두어 주어라. 그것이 어떻게 보면 사랑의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그렇게 사랑스러워하시고 그래서 예뻐하셨다, 좋아하셨다, 그런 존재였습니다. 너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쁘고 즐거우셨어요. 그런 하나님의 마음, 너가 아무것도 내게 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아도 네가 존재하고 있는 거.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나가려면 하나님을 생각하면 뭐를 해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 내지는 중압감에 자기 스스로 하는 그런 거에 얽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는 것조차를 꺼려하고 어려워하고 부담감을 느끼고 이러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막 어떤 때는 가가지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것도 해드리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봉사하고 저것도 하고 하더니 아마도 10년 후에는 20년 후에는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걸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막 계획을 와서 쫙 플랜을 보여드려요. 청사진을 막 쫙 해서 아, 나까지만 아니라 내 자식 손주까지 다 보여드려요. 보여드려요. 딱 그만해라. 오히려 하나님 가슴 아파하시.
向こうも結構、
난 너가 그냥 존재하는 거, 어? 거기 그냥 있는 거, 하나님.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됐다. 자다 깬 걸로, 깬 것만으로 됐다.
どうしようかな、明日どう説明しようかな。
수고하고 오늘 하루도 애쓰고 잠든 것만으로도 고맙구나. <laughs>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좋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収益性を高めなきゃいけないから、理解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드리는 그런 분으로, 그것도 <laughs> 무거운 짐을 지워주는 아버지를 만들어 놓으면 안 되세요.
現状。もう
자, 하나님을 우리는 그분의 창조물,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제가 어저께도 얘기 드렸어요.
だと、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아니래도, 그래서 하늘과 땅과 별과 뭐 물과 바다와 새와 모든 식물과 나무와 동물과 모든 것, 세상 온 우주 만물, 인간 외에 모든 것, 그것도 그것도 아니라 그 귀한 것도 창조하시고 만드시면서 보시기에 그렇게 좋았다 하셨잖아요. 그런데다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모습 얼마나 또 귀하게 여기시겠습니까? 그래서 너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하나님이 행복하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인간이 본래의 모습대로는 인간은 병들지도 않고
韓国市場が小さくなってるの俺ら
모든 피로가 궁핍하지도 않고 이런 상태로 생활할 수 있었던 거인 거죠. 근데 인간의 삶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안타까워졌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고 해결하는 방법을 함께 찾으셔서 그래서 함께 이끌어 가시려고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겸손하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위한 움직임이라서 그거보다 하나님 안에 있는 나의 모습으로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変わんないんですけど。
너무나 힘들어서 너무나 어려워서 그럴 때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좋아요. 치료법, 버티는 힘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내 존재는 없어지고 다른 것을 보면서 문제 해결만 해야 되는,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것이 나의 인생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많이 써먹는 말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하나님, 이웃, 내 몸 이렇게 됐는데 이제 내 몸 사랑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얘기를 자꾸 하다 보니까 또 너무 장난을 치려고 그래서 오늘은 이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류영희 전도사였습니다.